제가 이제 감정 노동자, 특히 우리나라에서 감정 노동을 하는 서비스 노동자들을 대하는 방식이 그 어떤 노동의 환경에 놓여 있는 사람들보다 철저하게 을의 입장에 있게끔 태도나 행동이나 말을 다물게 하는, 또 그 갑질이나 그 과도한 나의 일을 벗어난 일들에 대해서도 감내해야 되는 감내 지수를 요구하는 그런 문화가 있지 않습니까?
음.
어, 잘못된 이제 서비스 문화 행태라고 할 수 있는데, 그 속에서 제가 인간의 그 존엄함이 뭔지를 항상 많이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음.
때, 때로는 뭐 땅콩 회항에 준하는 일들이 비행기에서 일어나게 될 때, 어, 내가 이 앞으로 살아가야 될 그 소위 말하는 <laughs> 밥벌이 걱정 때문에 어, no라고 얘기 못하고 이게 잘못됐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따라줘야 되고, 혹은 그 상황에서 내가 잘못한 게 없는데 내가 오히려 고개를 숙여야 되는 이런 이제 우리 사회의 부조리들을 많이 보게 됐고, 또 비행기 안에서 많은 바깥에서는 정말 어, 어, 저 사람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인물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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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학자든 정치인이든 또 다른 권력을 가지고 계신 분이든 뭐 종교인이든 종교의 세계든, 근데 와서 하는 행동이나 태도는 전혀 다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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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럴까?
그러니까 그, 그게 이제 각색돼 있고, 그런 거에 우리 사회가 어떻게 보면 거칠에 익숙해져 있는.
어. 굉장히 이중적인 사회예요. 어떻게 보면.
네.
네.
그래서 실질적인 사회적 변화가 일어나지 않고 나의 삶이 여전히 변하지 않는 이유가 뭔가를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게 비행기에서 겪었던 많은 갑질 사건들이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제가 모 당의 어, 그 당시 아마 그분이 최고위원 정도의 수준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제가 그 당을 뭐 나쁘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음.
저도 지금 정의당이라는 진보 정당이지만 여기 요 얘기를 하면 어느 당인지를 모두 다 <laughs> 짐작하시겠지만, 아, 했고, 또 그 당시에 이제 대통령 선거가 있었는데, 대통령 선거에 물론 우리 정의당 후보도 나왔지만 아무래도 그, 그쪽 진영이 더 큰 당이었기 때문에 에, 양당 일 대일 구도로 가면서 당시 최, 최초로 뭐 펀드라는 제도를 마련하기도 했거든요.
네. 음.
그래서 물론 저희 당에도 제가 이렇게 그 후원을 했지만 그 당의 후보가 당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거기도 이제 정말 큰 액수를 후원을 하기도 했었는데, 그 정도로 어 저는 티비에 나오는 모습, 그 정치 세력이 각 얘기하는 그 선한 영향력이라고 하고 본인들은 진보라고 하는 진보의 가치를 실현한다라는 걸 정말 진심으로 믿었죠.
음. 음. 음.
근데 비행기에 딱 이분이 타, 탑승을 하게 됐는데, 비행기에 탑승하시면서 가족이 네 분이 타셨는데 이코노미 티켓인데 뭐 퍼스트 클래스로 탑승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어, 몰-, 몰-, 몰라서 그럴 수도 있는 일이니까
돌발 상황에 돌발. 돌발 상황이야.
저희는 이제 안내를 당연히 친절하게 해드려야 되잖아요.
음.
그래서 제가 이제 아, 아, 이 티켓은 저쪽 뒤쪽입니다 라고 하는 순간 이제 이분이 눈, 눈빛이 달라지면서 소위 말하는 눈이 뭐 뒤집어졌다고 표현하나요?
음, 음.
뭐 이런 이제 행동을 하면서 너 이름 뭐야? 뭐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근데 나중에 실상을 알고 봤더니 이제 이분들의 위력을 아니까 그분이 에, 국토교통위의 수장이었어요. 에, 국회 안에서.
음.
그러니까 이제 여러, 어, 로비의 대상이기도 했겠죠.
음.
그러니까 이분 좌석을, 이분 가족들 좌석을 본인이 요청을 한 건지 스스로 해준 건지는 저는 뭐 지금은 모르겠습니다만 퍼스트 클래스를 다 바꿔준 거죠.
음, 음. 음.
근데 이게 비행기라는 걸 이제 여러분들이 잘 모르실 수 있는데 비행기에도 이게 퍼스트 클래스나 뭐 이 클래스마다의 이제 승객의 수에 따라서 그 비용 절감을 이유로 승무원 숫자를 줄이거든요. 근데 퍼스트 클래스의 승객이 없, 원래 없었기 때문에 세 명의 승무원 숫자가 비어져 있었던 거예요.
없는 걸로 나와 있으니까. 음. 음.
근데 이분들이 네 명이 탔어. 그러면 서비스를 해야 돼.
음.
그럼 이게 이제 다른 곳에서 인력이 모자라게 되는 사태가 발생돼.
그렇죠.
여러 가지 현장의 어려움은 이게 그분들이 자리 하나 놔주는 게 뭐가 문제요, 문제야 라고 하는 거 이상의 그 현장에 있는 노동자들 개인이 겪게 되는 불이익이나 그 업무의 강도는 어마어마하게 큰 거거든요.
진짜.
그래서 이걸 고려하지 않고 그렇게 행동한다는 것도 좀 했지만, 뭐 저는 회사에 소속된 사람이었고 회사가 지시하는 바를 따라야 되니까 이제 감내하고 업무를 진행하게 되는데, 이분들이 이제 갑질의, 비행기 안에서의 갑질의 농도가 이제 너무 지-, 심해지는 거죠. 어, 마치 이제 이, 나, 나 이런 사람이니까 여기 있는 모든 걸 내가 다 누릴 거야.
음.
그래서 가령 뭐 퍼스트 클래스가 이코노미에 비해서 열 배 많은 서비스가 있다 그러면 그 서비스를 다 하라고 하는 거죠.
음.
쉼 없이. 근데 우리 지금 일단 사람부터 모자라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고 비행기가 도착했는데, 당시에 이게 또 하나의 이제 이 조현아 씨와를 비롯한 제삼 경영인들, 그러니까 세습 자본으로 이게 그냥 그 자리에 올라간 경영인들의 문제를 딱 보여주는 건데, 대한항공에서 이제 삼 세대 경영인들이 되면서부터 비행기에 있는 기자재나 이 소비품에 대한 숫자를 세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련. 음. 음. 음.
근데 이거는 어떤 정량적인 숫자를 낼 수가 없는 거예요. 어떤 날은 비행기가 흔들려서 그날 싣고 갔던 맥주가 다 이렇게 흔들려서 서비스를 못하게 될 수도 있는 거고, 어떤 날은 승객들이 맥주를 안 좋아하는 사람만 타서 맥주가 다 남을 수도 있는 거고 한데, 이거를 그런 어떤 현장의 상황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수치적으로 내가 학교에서 배운 것처럼 이거 내야 돼.
음.
그리고 이거 마이너스 플러스 맞춰.
음.
그리고 여기에 남거나 모자란 애들은 불량이니까 얘네들 징계해. 이런 식의 이제 현장감 떨어지는 이제 정책을 펴는 와중에 이 승무원들에게 이제 비행기에 기자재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상위 퍼스트나 비즈니스 클래스는 좀 좋은 이어폰이 실리는데 이 이어폰을 가끔 가지고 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뭐 솔직히 저도 그 마음은 이해가 가는데 뭐 이렇게 로고가 찍히고 이러면 뭔가 기념품으로 간직하고 싶은 마음들이 계시잖아요.
음. 기념으로라도 어, 기념으로 써. 음, 음.
그래서 심지어는 이제 담요도 가지고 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 숫자를 세서 요 모자란 만큼 승무원들이 배상을 해내게 하는 거죠.
음. 야.
이 서비스하기도 바쁜데 이제는 담요 개수도 세야 되고.
음. 예전에는 그 담요를 약간 기념품으로 몰래 가져가는 것도 하나의 뭐라 그럴까 추억 내지는 재미로 생각한 적도 있었어요.
음, 예. 실제로는 이 항공사들이 그런 부분, 소비재 부분은 이걸 포함해서 가격을 책정하거든요.
어. 음. 음, 음, 음.
이 정도 로스, 로스는 있다라고 가정하고.
어, 생긴다. 아, 아.
근데 이분들이 이제 현실감 없는 경영을 한 거죠. 그래서 이게 피치를 달아갖고 그, 그때 이제 이 국회의원이 탔을 때, 어, 만약에 헤드폰을 하나 분실하면 그 가격을 내는 것 플러스 인사상 조치를 취하고 뭐 진급에 불이익을 준다.
야, 이제
뭐 이 차, 삼 차에 막 규정들이 엄청 붙은 거예요.
예.
근데 이분들이 비행기를 딱 내리고 났는데 퍼스트 클래스에 이제 헤드폰 하나가 부족하게 된 거죠.
너무 스트레스 받는다. 음.
그러니까 승무원들이 사색이 된 거예요.
음, 음.
모두가. 일단 내, 내게, 나한테 불이익이 있는 것도 겁나지만 이걸로 이 차, 삼 차 추궁이 발생했을 때 심리적 압박이 엄청나게 심하거든요.
음. 음.
이전에는 이제 제가 구십육 년도에 입사했을 때만 해도 어떤 승객의 컴플레인이 왔다고 그래서 회사의 모든 직원들을 막 이렇게 옥죄이는 그런 분위기는 아니었어요. 이 상황의 타당성에 대한 얘기를 듣고 개선을 하려고 했는데 그 이후 이 삼 세대 경영진이 들어서고 나서는 추궁의 방식으로만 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모두 다 해피 내지는 이걸 이제 만들지 않겠다는 뭐 오버의 이제 행동들만 넘쳐나는, 그러니까 실질적인 서비스를 아, 이분들하고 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은 없어지고 내가 트집 안 잡혀야지, 내가 징계 안 받아야 되지, 이런 이제 감정이 되는 거죠.
음.
그래서 하나의 상황이 생기면 나만 괴로운 게 아니라 대한항공 같은 경우는 팀제로 운영을 해서 일 년 동안 열다섯 명에서 스무 명의 승무원이 같이 일하는데, 아, 너 때문에 벌점 받아서 내가 진급도 못 돼.
음. 음.
이게 이제 주홍 글씨처럼 일 년을 또 쫓아다니게 되는 입장이 되고
그냥 뭐, 뭐, 뭐 상호 감시제 비슷한 분위기가 만들어지겠네.
그렇게, 그렇게 만들어버린 거죠.
아, 참.
근데 그걸 이분들은 너무 좋아하는 거죠. 왜?
음, 음,
내가 눈에 보이거든. 근데 그건 기업 문화나 장기적인 발전, 고객들이 생각하는 이제 만족도에는 월등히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걸, 결국은 저는 이게 어, 본인들이 노동을 해본 적도 없고 정말 현장, 본인들은 현장에 있었다고 하지만 이미 과장, 부장으로 시작해서 일을 했기 때문에 괴리된 상태에서 만들어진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날도 이제 그 헤드폰이 하나 없어지는 바람에 이제 사색이 된 승무원이 그분 가족분들한테 물어보게 된 거죠.
음,
이제 출국장, 입국장을 나가고 계신데 너무 죄송한데 제가 헤드폰을 못 찾았는데 어디에, 어디다 두셨습니까?
음, 음,
라는 말을 했는데, 물론 기분 나쁠 수 있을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이분이 이걸 더 이제 나의 권위에 도전했다라고 생각해서 바로 그 자리에서 조은아 씨에게 전화를 건 거죠.
음.
그래서 내가 비행기 타고 왔는데 나 국토부, 응? <laughs> 뭔지 알지?
무슨 위원장?
<laughs> 이렇게 이제 하면서 이제 이 비행기 안에 있는 승무원들이 엄청난 곤란한 상황을 일 년 내내 겪게 되고 이런 일이 발생을 했었죠.
그, 아유,
뭐 아시겠지만 국회의원 직이 중간에 뇌물 혐의로 이제 하고 그런 일들이 참 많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어 뭐 그걸 보면 항상 일상적으로 그런 대접을 요구했던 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때 이제 그분에 의해서 이제 제가 어쩌면은 이 우리 사회를 바꾸는 역할을 어, 선택된 누군가, 자기가 하겠다고 하는 누군가가 하는 게 아니구나.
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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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우리가 이제 뭐 정치 교과서처럼 나오는 얘기가 있잖아요. 그 내가 그 나치 시절에 어, 내 옆에 있는 이제 누군가 유대인들이 잡혀가고 할 때 눈을 감고 모른 척 했더니 결국에는 내가 그런 일을 똑같이 당하게 되더라.
음.
그러니까 네, 네,
그래서 그 대목에서 사실은 모든 그 이 뉴스에서 거론이 안 된 두 사람이 있어요.
네,
거기에 누구냐면 아까 여승무원, 또 하나는 일 등석에 같이 앉았던 그 누구.
네, 네.
어쩌면 이게 보통 시민의 또 다른 모습일 수 있어요.
음,
저는 그 부분이 좀 궁금하기도 하고, 어떻게 궁금하냐면, 어, 같은 피해자잖아.
음, 어떻게 궁금하신가요?
승무원 같은 경우에는.
네,
그런데 그 뒤에는, 어, 어떤 그 대한항공의 또 회유에 의해서 또 우리, 우리 박 부대표한테 불리한, 오히려 이렇게 이, 이쪽 편을 들어야 되는데 이제 그랬던 사례였고, 결국 일 등석에 같이 있었던 그 누군가도 전혀 이의 제기를 못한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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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불리했었죠, 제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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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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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누군지 아니까.
누군지 아니까 그것만으로도 그래도 어느 정도 상식이 있는 사람이라면 그래도 뭔가 한마디 정도는 할 수 있지 않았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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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이런 게 이제 보통 그 시민의 모습이면서 어, 참 그럴 땐 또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떤 게 상식적인 모습이고 우리는 그 자리에서 어, 어느 정도까지 할 수 있나, 이런 것들이 제가 이제 하나의 퀘스천으로.
음, 음, 음. 음, 그 과정에서 많은 분들이 왜 땅콩회항에서 그 승무원이 잘 보이질 않지?
음.
어, 그, 그, 일 차적인 피해자가 박창진이라고 생각했는데 라는 오해도 많이 하시거든요.
음. 음.
에, 제가 이제 그때 상황에서 그 승무원과의 관계, 또 제 동료들, 다른 동료들과의 관계에서, 어, 섭섭함도 있었고, 적극적으로 저를 변호해주거나, 어떻게 보면 같이 저와 대항해서 싸우거나, 혹은 아니더라도 후에 그 누구라도 아, 이, 이 일의 사실은 이거였어요 라고 얘기해 줄 수 있는 분들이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없는 게 아, 제 개인적으로는 참 아쉬운 부분이고, 그런 이유로 이제 대중들도 어, 박창진 조현아만 기억하게 된 게 있는데, 이게, 이게 기업에 이제 우리나라 대기업에서는 정말 어, 요만한 어떤 내부 고발이라든지 제보를 하더라도 그 사람이 누군지를 단방에 찾아낼 수 있을 만큼의 치밀한 감시 시스템이 돼 있고, 그걸로 받게 되는 불이익은 사회 구조가 절대 보호해주지 않기 때문에 누구도 나서서 할 수 없었던 상황도 있었고, 에, 비행기 안에서 이제 제가 나서게 된 결정적인 이유는 당시 이십 대 초중반인 제 기준에서는 어려 보이는 여성 노동자가 위기에 의해서 어떤 사람으로부터 감내하지 않아도 되고 본인의 업무조차도 아닌 일을 당하고 있는 모습이 저로 하여금 화나게 하더라고요.
음. 음. 네.
그래서 제가 이제 개입을 하게 된 거죠.
음.
그래서 이제 조현아 씨에게 이제 이러시면 안 된다라는 얘기를 했고, 이런 이렇게 절차를 밟아라. 차라리 정식 절차를 밟아라. 또 비행기는 되돌릴 수 없다. 이런 과정이 생기면서 나중에 이제 제가 반대 화살을 맞아서 그러면 네가 더 기분 나쁘니까 내려라는 상황이 되긴 됐는데, 어, 그래도 저는 지금 후회하지 않는 것은 제가 처음에 제 옆에 있던 동료 노동자의 안타까운 상황을 그나마 저는 이제 팀장으로서의 책임이 있으니까 제,
아. 음. 음. 그렇죠. 예. 본인이 개입하지 않았으면 그 여승무원이 결국은 내리게 되는 상황이었죠.
음, 네, 그랬을 거예요. 그 고통이 더 심했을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에, 그 제 책임을 다했다라는 거에 대해서만 생각하고 있고, 그래서 섭섭함은 없고요.
음. 아,
또 돌이켜서 지금 시간이 많이 지나서 생각해 보면, 아, 저는 종교가 있는데 어쩌면 신이 박창진은 이 짐을 짊어맬 정도의 힘은 있으니까 저한테 주신 것 같고, 그 친구에게 줬으면 어떤 또 더 참담한 일이 생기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잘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음,
하지만 예, 누군가 이미 이제 이게 불의한 일이 발생했다는 걸 알고 있고, 이, 이 불의한 상황에서 사실을 얘기하거나 누군가를 변호하기 위한 행동을 적극적으로 나서는 게 당연함에도 불구하고 그런 용기를 낼 수 없는 우리 사회가 돼 있다라는 거는 상당히 안타깝죠.
음, 음.
음, 음.
뭐 그, 근데 그분들은 아직 저 회사에 다니고 있군요.
네, 네, 뭐, 예.
네.
진급하시고 막 이러시더라고요. <laughs> 어떤 분은. 우리 사회의 여러 가지, 뭐, 저희가 어떻게, 어떤 모습이다라고 진단을 이제 풀어서 드릴 수는 없겠지만, 저는 이제 약간 이런 생각을 했는데, 적극적인 행동을 하기 쉽지 않은 우리 사회의 구조들.
음, 음,
이게 너무나도 유착관계가 심한 거예요.
음.
제가 땅콩 회항 때 이제 당했던 사례를 얘기하자면, 처음에 이제 회사가 지시한 대로 저, 저도 따랐어요. 그래서 정유라 씨가 뭐 폭행도 하지 않았고 땅콩 회항 자체도 없었다라는 식의 이제 진술을 국토교통부에 가서 하라라고 해서 갔더니.